소위 극우 프레임을 왜 민주당이나 좌파들이 왜 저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줄 아세요? 두 가지 극우 프레임 얘기하는 게 좌파들하고 또 소위 말하는 중도 얘기하는 당내에 뭐 그, 그 맥이 있습니다.
네.
유승민, 오세훈, 뭐 정동 이제 한동훈 밑에까지 쭉 내려와서 조경태까지 쭉 그 이제 안철수 조경태 다 나오는데, 하나는 좌파들은 왜 그래 얘기하느냐? 이 국민의힘하고 바깥의 세력이 합치면은 엄청난 파괴력이 생겨요. 국민의힘의 원내하고 바깥의 투쟁, 소위 말하는 어, 반체제 투쟁 세력들하고 합치는 걸 좌파들은 엄청 두려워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중도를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정체성의 문제를 자꾸 우리가 캐잖아요. 당신들 그럼 뭐 했냐고. 그럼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탄핵 표결에 들어가서 탄핵소추 표결에 찬성했을 때 그때 우리는 이미 칠, 팔 년 전에 보수 지지자들은 국민의힘이 대부분 많잖아요. 다 알아요. 만약에 어, 탄핵이 되는 순간에 탄핵이 되는 순간에 어떤 상황이 전개되는지 문재인을 봤잖아요. 그러면은 이재명이 만약에 들어와서 정권을 잡으면 어떤 사태가 벌어지고 어떤 상황이 될 거다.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나 헌법적 가치, 정체성이 무너지고 사회주의로 간다. 이걸 알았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행동을 못해요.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만이 있고 해도 그 다음 생각을 하면은 지금 한동훈이 지금 깜짝 놀랐는지 모르겠어요. 이걸 판단했나 이거지. 그 당시에 탄핵을 소추, 탄핵 소추안에 찬성했던 한동훈이나 안철수나 조경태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사태를 사회주의 국가 소위 입법 독재를 하고 이재명의 어 완전히 저 오권을 장악하는 이재명의 나라가 될 거라고 상상을 못했냐 이거지. 그러면은 함부로 행동하면 안 되죠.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.